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사기 19장 25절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요, 이 레위인은 불량배들이 쳐들어와서 자기를 겁탈하려고 하니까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신의 첩을 내어놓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렇게 표현하죠. 첩을 붙들어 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첩은 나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데 이 레위인이 억지로 잡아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여자는 집 안으로 들여오려고 몸부림치다가 결국 문지방을 잡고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 여자의 불륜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 레위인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냉혹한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레위인은 제사장이었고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청년들이 죄를 지으려 할 때 얼마든지 책망할 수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는 자기 자신이 떳떳하지 못한 짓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 소리도 하지 못하고 여자만 희생시키고 말았습니다. 아마 이 레위인이 떳떳했더라면 베냐민 사람들의 그 악행에 세게 나갔을 거고 그들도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도망쳤을 것입니다. 성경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는 말씀도 있잖아요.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욕망대로 자신의 삶을 이 세상에 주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자기 첩이 밤새 기브아 사람들에게 욕을 당한 후에 죽은 것을 보고 레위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물러갑니다. 그러나 자기 집에 가고 난 후에 무시무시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죠. 이 레위 사람은 자신의 첩의 시체를 12토막을 냈습니다. 그리고는 여자 시체 한 덩이씩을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보냈던 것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을 때 합당한 자격을 가진 자가 소를 잡아서 12토막을 내어서 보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지 않으면 이렇게 토막을 낸다는 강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죠. 그런데 이 레위인은 왕도 아니고 정당한 자격을 가진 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자가 여자의 시체를 12토막을 내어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보냈던 것이죠. 이것을 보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충격을 받았고 즉시 전쟁을 하기 위해서 모두 모였습니다.
이 레위인은 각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을 극도로 흥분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을 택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기가 기브아 사람들에게 당한 수치와 피해에 대해 최대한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모아서 보복하려고 했기 때문이죠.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또 교회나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보면 참 어리석은 것은요, 이상하게 한 사람이 선동질을 하면 그 사람을 자꾸 따라가려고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자, 말씀을 듣자, 예배하자, 이렇게 정말 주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자고 하면 정말 그렇게 모이기 힘든데요. 근데 무엇인가 이렇게 비판하자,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의 목소리를 가지고 다시 세상을 일으키자, 그런 목소리에는 우리가 자꾸 더 많은 관심을 갖습니다. 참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책임져야 할 일에 온 집안을 다 끌어들이고 온 교회를 다 끌어들이는 사람 또한 있습니다. 이 마귀가 사람을 패방시키는 방법은요, 극도로 사람을 흥분하게 하거나 미워하게 하거나 의심하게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서로 싸우게 만드는 일들입니다. 이 레위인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화가 난다고 해서 제사 드리는 그 칼로 여자를 토막내어서 이스라엘을 자극시켰고 결국 자기 일로 이스라엘 한 지파가 거의 몰상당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으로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거죠. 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는 이유를 보게 되면 이 기브아 때부터 그들이 이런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정욕을 다스리지 않는 레위인이나 베냐민 사람들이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만나게 되고 또 죄를 폭발시키고 결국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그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되죠. 죄와 싸우는데 소극적이었던 베냐민 지파는 얼마 가지 않아서 모두 이런 죄에 정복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지 않으면 죄악 가운데 빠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욕망 가운데 우리는 빠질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의 말씀을 통해 정말 십자가의 그 사랑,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주님의 그 십자가에 붙들며 주의 뜻을 다시금 잊지 말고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사탄은 늘 우리를 공격합니다. 시험을 줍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주의 말씀을 통해서 이런 시험의 유혹을 뿌리치며 주의 뜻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